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지역 장안면 금의리 쪽에 위치한 장안 첨단, 장안 첨단 산업단지에 와 있습니다. 아, 이곳은 외국 기업 임대 전용 산업단지고요. 관리 주체는 경기도시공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곳에는 외국 기업들이 많이 입주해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이쪽 산업단지에 대한 어, 제 나름대로 어, 분석을 하고 생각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 지역에 어, 주식회사 폴루스인가요? 폴루스? 네, 외국계 바이오 기업이 입주하려고 준비해서 이쪽으로 이제 본사 이전을 계획을 했고, 그 다음에 공사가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어, 입주가 안 돼 있는 상태로 어, 진행되고 있어서 그 현장에 한번 와봐서 뭐 어떤 상황인지 체크하러 좀 나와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단지가 예, 이렇게 좀 조성되어 있고요. 저 맞은편 파란색 테두리가 보이는 부분들이 예, 주식회사 폴루스 예, 외국계 제약회사고요. 본사가 송도에 있던 것이 어, 지금 이쪽으로 이전을 추진을 했다가 현재까지 지금 어, 완전 입주라든가 혹은 부분 입주 자체도 안 돼 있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저 업체가 들어오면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생산자 혹은 직원들 인력 수급이나 인력이 이제 보충이 되거나 채용이 되면 지역의 어, 경제라든가 아니면 주거, 원투룸 건물, 임대 수요, 그다음에 입지를 분석한다 그러면 주변에 이제 장수산업단지하고 수촌리 쪽에 연결되는 지역에 있다 보니까 이쪽에 상권들 이런 부분들이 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현재까지 지금 예, 아직 입주가 예, 안 돼 있는 것으로 봅니다. 어, 지금 제가 오른쪽으로 공장을 보고 크게 지금 돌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는 것과 같이 공장이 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같이 네, 이쪽이 정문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좀 아직까지는 막혀져 있고요. 그리고 예전하고 다르게 이제 울타리 공사는 지금 다시 쭉 마무리하고 세콤처럼 이제 어 뭐라 그러죠? 보안 경비 그것도 좀 설치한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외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 업체가 왜 입주 안 하는지 확인도 하고, 경기도시공사 그리고 화성시에다가도 조금 어, 관리나 신경을 많이 쓰시라고 좀 부탁, 그리고 여러 어, 관계되신 분이나 지역에서 하시는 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고, 아, 이렇게 또 외부 조경을 또 마무리 하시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예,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새 단장을 하는 건지, 준공식이 끝나고 뭐 입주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까지 또 뭐라 그러죠? 무슨 행사 그런 것도 하겠네요. 좀 개인적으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봐서 지금 어느 정도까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네, 이렇게 지금 문은 다 잠겨져 있고요. 외부로 둘러싼. 다만 이제 주-, 부분적으로 이제 울타리 공사라든가 이렇게 보안에 좀 신경을 쓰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전에는 거의 이제 주변에 방치하다시피 됐는 부분들인데 지금은 조금 뭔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안쪽으로 예, 지금 자재인가요? 아니면은 부품들인가? 전축자재 남은 부분들이 이렇게 좀 쌓여져 있는 부분이고, 그런 예, 내용을 상세하게 좀 예, 알아봐 두겠습니다. 네, 오늘은 장안첨단산업단지의 주식회사 폴루스 외국계 제약회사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